아이고 왔어. 아이고 너도 왔어. 아이고야.
아, 둘 다 너무 예뻐.
예뻐. 예뻐. 또 저 저도 아이 너도 예뻐, 너도 예뻐. 그 개 종 보면은 왜 그 주름만 있는 개들 있잖아요.
예. 아, 예, 예, 예.
어, 예, 예. 진짜 난 그 견종인 줄 알아서 처음에 왔을 그 정도였어요.
아, 너무 털이 없고 쪼글쪼글해서.
없고, 예, 얼굴 완전 다 벗겨진 상태로 털 하나 없이.
썩은 그런 하여튼 막 그런 냄새가 피부 자체가 이게 막 안 좋으니까 그게 진물 나고 막 이러면서 그런 냄새들이 지금 지금 안 나죠?
지금 냄새 안 나는데요? 예, 지금 안 나요.
그러니까 이게 지금 환골탈태됐어요. <laughs>
어, 털이 진짜 부드러워요. 맞죠? 응? 환골탈태했네요.
저희가 그러니까 그런 그때 사진을 좀 찍어놔서 이게 이 거짓말이 아니라는 게 저 저게 예, 예.
아, before, before after.
이쁘게 생겼다.
아, 자, 냄새도 많이 없어졌네. 냄새 있잖아요. 왜 냄새가 그러니까 이게 뭐라 그러냐 뭐 그 이 예, 썩은 그런 하여튼 막 그런 냄새가 지금 지금 안 나죠?
어떤 냄새예요? 썩은 냄새. 지금 냄새 안 나는데요? 예, 지금 안 나요.
그러니까 이게 지금 환골탈태됐어요. <laughs>
어, 진짜, 진짜 그렇, 그렇구나. 근데 아직, 어.
냄새가 목욕을 시켜도 냄새가 나고 막 그랬었거든요.
뭘 먹은 것 같은 거에 문제가 있어.
피부 자체가 이게 막 안 좋으니까 그게 진물 나고 막 이러면서 그런 냄새들이 안 없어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.
예. 지금은 근데 말씀 안 주시면 전혀 모르겠어요.
예, 그건 모르죠.
그런 일이 있었다는 걸.
예,
얘도 암컷이에요?
예, 일단 것입니다.
둘, <laughs>
식탐이 많아가지고 맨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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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려줄 때마다 혼나고.
둘 다 그래요?
예, 둘 다 그래요.
아, 아 귀여워. 아, 아가야들 우리 저기 가서 한번 놀아볼까?
뭐 먹어? 사료 줘.
아까 식탐 많다고 그러셨는데.
아, 청소기 같아요. 청소기.
<laughs> 진공 청소기처럼 지금.
일로 와. 야, 니 남의 밥 주워 먹으면 일로 와. 뭐 먹어? 어이구, 이리 와.
배가 이렇게 터져도 먹어요. 아무래도 아기 때부터 못 먹고선 그 돌아다니다 보니까 그렇게 된 것 같아요. 돌아다니면서 쓰레기 먹고 뭐 거기는 바닷가 쪽에 물도 깨끗한 물도 없을 뿐더러 뭐 그렇죠.
얘들 봐. 점점 이게 비워지니까는 점점 막 급해져요. 어, 옛날 어르신들이 어렸을 때 왜 배골았던 기억이 평생 간다면서 막 그런 말씀 하시는데 얘네들 보니까 정말 좀 그런 것 같네요. 어, 얘 배 터질래요, 진짜. 아니, 아니 정말 딱, 딱딱해요. 너무 많이 먹어서.
<laughs> 딱딱하다 진짜.
음, 강아지. 이렇게 먹고도 배가 고파. 응? 귀여워라. 성격도 좋네요. 바닷가에서 왔는 애들이라고.
예, 그쪽에서 오는 애들이 다 이래.
아. 아.
제가 봤을 때는 일단은 먹는 물하고 사료가 문제인 것 같아요.
예, 예.
여기 와서는 일단 꾸준하게 똑같은 사료에 물도 맨날 맑은 물 먹이고 하니까 그래서 그런 건지.
네.
여기 와서 이제 저희가 집중관리실에 넣어놓고 피부약도 먹이고 좀 발라주고, 예.
예. 예.
그게 지금은 상당히 많이 좋아졌습니다.
약욕 목욕. 자, 이, 삼 일에 한 번씩이라도 꾸준하게 이제 목욕시켰지.
음. 음. 와, 근데 진짜 몰라보겠어요.
그치.
누가 알겠어요? 이렇게 딱 있으면 얘가 그렇게 심했다는 걸.
저도 이만큼 좋아질 거라고 상상도 못했어요.
음, 지금 얘는 거의 완치 단계인 거죠?
예.
아이고, 와샤. 아이고, 너도 와샤.
이리 와봐. 아이, 똑똑해. <laughs> 이리 와봐. 아이, 똑똑해. 강아지. 아이, 똑똑해. 아이, 똑똑해. 아이, 똑똑해. 아이, 똑똑해. 아유.